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2023년 10월 6일 금요일 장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사이에 나스닥이 꽤나 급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토요일인데요. 자고 일어나니까 나스닥이 해당 갭 하락한 부분을 거의 다 채워넣는 대반전의 모습 있었습니다. 전일 밤 고용보고서 공개가 되자마자 급락했다가 그걸 하루 종일 이제 커버했다라는 건데요. 뭐 나스닥의 움직임 때문에 뭐 우리 야간 선물은 318포인트까지 갔다가 318.7인가 그 정도까지 갔다가 324.10으로 끝나는 거의 뭐 6포인트에 가까운 급반등으로 마감했다라는 점 일단은 확인하고요. 고용보고서가 공개된 초반은 이제 비농업 일자리가 전망치였던 17만 개 정도보다 33만 6천 개가 증가하면서 한 2배 정도 더 올랐다라는 데 초점을 맞춰서 금리 인상 가능성의 부각으로 급락을 일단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세 시장이 좀 살펴보면서 움직였겠죠. 단기성 일자리 증가가 많았다라는 점, 그 다음에 고용시장 수요 대비 임금 상승폭이 작다는 점 등을 이제 고려하면서 시장은 낙폭을 줄이고 오히려 강한 상승 전환을 만들면서 종료했습니다. 9월 시간당 평균 임금이 전월보다 0.2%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뭐 반전이죠. 예, 발표 직후에는 아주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았다가 완전히 뒤집어 넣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는데, 뭐 우리는 이제 하루 쉬는 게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네요. 이 힘을, 이 기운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갭상승해서 우리 시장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던 상태에서 커버를 좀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을 텐데, 하루 쉬는 동안에 또 어떻게 이 간극을 좀 줄여줄지 아니면 더 벌어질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하루를 일단 쉬면서 조금 진정이 될 겁니다. 우리 증시도. 그 다음에 다음 주 목요일 9월 CPI 발표로 이제 나머지 바톤을 좀 넘긴 것 같습니다. 이번 CPI 발표가 중요하긴 한데 10월 유가 하락분에 대한 반영이 이번에는 되지 않죠. 9월 넘어서 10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했고 시차를 두고 반영이 되기 때문에 뭐 다음번에도 반영이 안 될 안 되거나 일부밖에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CPI는 뭐 하락할 만한 요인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도 아직은 불안 요소가 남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현재 페드워치에 따르면 생각보다 연준이 주장하는 만큼의 이제 금리 상승 가능성이 생기지는 않고 있습니다. 11월 금리 동결 확률이 73% 정도 됩니다. 이렇게 72.9% 아직도 이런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12월까지도 연속 동결 확률을 보일 가능성도 57.6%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동결 전망이 그래도 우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올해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이 연준위원들의 경고대로 한 번 더 일어날지, 시장의 기대대로 멈추고 점도표보다 더 빠른 금리 인하로 넘어갈지 이번 CPI 발표도 주의 깊게 좀 살펴야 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일정들을 보아하니 다음 주는 뭐 물가지수, 미국, 중국 모두 물가지수 발표를 하지만 연준위원들 연설이 상당히 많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쉬는 10월 9일에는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 연설 있고요. 비둘기 쪽에 속해 있죠. 그 다음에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 연설 중립입니다. 그다음 필립 제퍼슨 연준 부의장 연설이 있고요. 중립이고 10월 9일에는 이렇게 일정이 되어 있고요. 10월 10일 화요일에는 우리는 이제 위클리 옵션 월요일 거, 월요일에 쉬는 날이었기 때문에 순연해서 화요일에 만기를 보게 되고 밤에는 이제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 비둘기파입니다. 그다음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연설이 매파 일정이 있고요. 그다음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연설도 있습니다. 매파고요. 그다음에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비둘기고요. 10월 10일에는 매파 둘과 비둘기 둘 연준위원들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10월 11일, 12일인데 11일에는 미셸 보우먼 연준이사 연설 매파, 그다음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 비둘기파 이렇게 둘 연설이 있고요. FOMC 회의록 공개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이번에는 PPI 먼저 발표를 하네요. 그래서 요 일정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이제 10월 12일 우리 이제 월간 월물 옵션 만기일 있는 상태에서 또 끝나고 미국은 CPI 발표를 합니다. 9시 반에. 그리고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에 일정이 있고요. 그다음에 오펙 월간 원유시장 보고서 공개 일정도 있습니다. 13일에는 패트릭 하커 연은 총재 연설 있고요. 중국의 CPI, PPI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상당히 변동성에 영향을 미칠 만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우리 옵션 만기일 끝나고 하는 9월 10 미국 CPI인 것 같고요. 자, 그래도 이번 주 이 변동성 요소에 이제 상응하는 우리 증시가 지금 어떻게 펼쳐져 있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나스닥이 아무리 올라간다고 한들 우리가 준비가 안 됐으면 못 따라갑니다. 우리가 나스닥 시장과 뭐 어느 정도는 추종을 하는 시간 구간들이 있겠지만 우리는 우리 장일 뿐이에요. 나스닥이 아무리 올라간다고 한들 우리가 계속 따라간다라는 생각을 일단 버리셔야 됩니다. 물론 아침에는 영향을 계속 받을 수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이 야간 선물 뜨면서 비교적 가벼운 야간 선물이 움직이면서 아침 시간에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프리장 15분간에 뭐 다 흡수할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보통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특히나 요즘엔 더 그래요. 만약에 나스닥대로 우리가 추종했으면은 나스닥이 그동안 2008년부터 장기적으로 서브프라임 이후에 꾸준히 올라왔던 거 우리도 따라갔겠죠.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커플링 되는 구간들에서 우리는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우리 자체 안에 있는 수급 진짜 중요합니다. 특히나 뭐 최근처럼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로만, 현물과 선물 계속 매도로만 일관할 때는 더욱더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야간 선물이 어쨌든 324.10까지 무려 3.6포인트나 야간에 올라왔는데 우리 시장은 과연 상승할 준비가 이제 되어 있냐라는 관점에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추석 끝나고 나서 3거래일 했었죠. 수목금 동안 320짜리, 320 round figure 자리를 철저히 좀 방어하는 모습을 보였었죠. 이제 라이브 방송 때 같이 보시면서 다들 아시겠지만 요 자리가 계속 지켜졌습니다. 319.70을 최저점으로 하는 320 round figure 자리를 꾸준히 지켜준 3일이었고요. 요 자리가 이제 깨진다면은 좀 무섭게 한바탕 더 떨어질 확률이 이제 높다고 보는데, 야간에 꽤나 많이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야간에 이 모든 박스를 덮어내는 상승 출발을 할 가능성이 일단은 높아졌죠. 월요일에 10월 9일 우리가 쉬는 동안에 나스닥이 완전히 다 뒤집어지지만 않는다면요. 그래서 요걸 깨지 않고 일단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뭐 방어에는 뭐 성공도 했고 한 만큼 일단 단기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열어둬야 되는 상태가 됐습니다. 뭐 여기에 뭐 중국 증시가 오랜 기간 동안 쉬었다가 10월 9일부터 개장을 다시 하는데 이제 그 반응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증시 자체로도 상당히 중요한 변곡 구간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도 적지 않게 분명히 떨어졌어요.
나스닥은 제가 그 말씀드렸던 중요한 라인, 이게 720 라인이었죠. 빨간 선에서 지지가 일단은 된 거죠. 여기가 계속 지켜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스닥도 중요한 변곡 라인에서 일단 찍어 올릴 준비를 한 거고, 일단 가장 중요한 방어 라인을 지킨 거고요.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공포지수, 변동성 지수의 저항권까지 올라서 여기서 갭을 유지한 상태에서 중요한 변곡 라인을 맞이했습니다. 320 방어라는. 그래서 적지 않게 떨어졌습니다. 348포인트에서 320 언더까지, 이거 그리고 야간에 318까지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야간 기준으로 보면은 348에서 30포인트가 떨어진 거예요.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적지 않게 떨어진 상태에서 당연히 반등 반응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그러나 변곡이라는 거, 우리가 수학적 변곡점은 이렇게 3차 함수에서 요 지점을 얘기를 하지만 증시에서 말하는 우리는 변곡점은 이런 지점이나 이런 지점을 포함하지만 이런 지점도 변곡이라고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다 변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증시에서는 어쨌든 그런 어떤 지점, 변화할 수 있는 지점이 될 확률이 큰 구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round figure 자리 지키는지 여부와 그다음 갭상승, 미국 효과로 갭상승해서 그 자리를 또 지켜주는지, 그리고 혹은 7월 11일에 보였던 것처럼, 물론 그때는 지금처럼 외국인들의 매도 누적이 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처럼 요런 태세 전환을 일시적으로 만들어주는지 반응이 충분히 나올 수는 있는 시점이죠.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시기니까 다음 주에 좀 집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의 관점을 좀 풀어가기 전에 일단 여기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coughs> 금요일에 어떤 매매를 했는지 잠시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이런 변곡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인다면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축소해서 혹은 내가 조금 기다렸다가 현금을 만들어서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가면 이제 그때 매매를 하는 관점 모두 괜찮습니다만, 어쨌든 우리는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할 거 하자는 주의로 최근에 모아데이터를 했었고요. 모아데이터 급등 구간에서 팔았고 하루 이틀 만에, 그다음에 그 뒤에 들어간 이제 알서포트도 뭐 20%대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일단 그 구간에서 한 며칠 안 걸렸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장이 안 좋다라는 걸 전제하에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뭐 비교적 빠르게 빠르게 욕심 안 부리고 여기서 나눠서 팔았던 거. 그래서 알서포트에 대한 인증 내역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죠. 지금은 약간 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하셨던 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25%, 28%, 23% 이렇게 수익을 24% 낼 수 있었다라는 점. 그 다음에 파생반에서는 그래도 박스권 관점을 좀 드렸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뭐 숏포지션 어느 정도는 뭐 베팅해 볼 수 있다 정도의 의견을 드린 채 박스권 관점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금요일에요. 진짜로 정말 움직임이 제한적이었어요. 요 구간과 여기 전체적으로 322포인트와 320을 왔다 왕복하는 그런 박스 구간이 왔다 갔다 정말 장 초반에는 지저분했죠. 그 자체로도 변동성이 상당히 강했고 유지하고 추세도 없고, 그죠? 추세가 없으니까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밖에 볼 수 없었던 박스권 구간임을 제시해 그런 관점을 올려드려서 그걸 활용하신 분 100만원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 여기 보면은 뭐 225만원, 26만원, 18만원대, 그다음에 26만원 소액 투자자도 이만 마감합니다. 뭐 박스장 말씀하신 거 참고해서 여기 밑에요. 위아래로 조금씩 따라다니면서 수익 냈다. 뭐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어쨌든 우리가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뭐 당연히 안 좋을 때가 좀 더 할 게 없겠죠. 그런데 파생반은 또 안 좋을 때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주식반은 또 좋은 기회를 준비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조금 인내가 좀 필요한 시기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되 시장에 순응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일단 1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뭔가 무리하게 뭐 들어가기보다는 일단 확인을 하자라는 생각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여기 우리는 이제 야간 선물이 오른 시점에서 우리 장은 과연 나스닥처럼 나스닥도 아직 뭐 상승 전환된 것은 아닙니다. 방어만 됐을 뿐이에요. 그리고 상승에 도전하는 그런 단계에 놓여 있을 뿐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장은 과연 상승할 준비가 다 되었나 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세 가지 관점으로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변곡 구간을 맞이한 만큼 첫 번째로 하락 종료 관점, 이제 하락이 일단락되고 상승할 수 있다, 상승으로 이제 넘어간다라고 보는 관점에 대한 생각은 이제 금요일까지 외국인들이 12월물을 통해서 이미 실현한 수익금이 700억 원을 넘어갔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 포지션을 대량으로 갖고 있지만 그대로 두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일부 익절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금요일에 좀 많은 익절이 나왔었고요.
금요일에 최종적으로 지금 뭐 1,000억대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로 종료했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의 시간까지 확인해 보니까 600억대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어쨌든 개인들이 선물 매수 랠리가 좀 끊겼고 외국인들도 700억대의 이런 수익 실현을 한 상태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참에 나머지도 다 그냥 정리해 버릴 수도 있는 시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남은 미결제 선물의 손익분기는 322.5 정도로 지금 남아있는 상태예요. 322.5면은 지금 야간 선물 기준으로는 남은 거는 손실 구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죠? 현재 324.10으로 끝났으니까 야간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과연 이 손익분기가 넘어서는 라인에서 어떤 행동을 취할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일 이제 화요일에 만약 이대로 여기서 갭 떠서 시작을 하면 외국인들은 남아있는 미결제 약정의 전부는 평균적으로 손실 시작입니다. 그래서 손실을 인정하고 나머지를 이제 스위칭하는 개념으로다가 이제 청산, 이제 그때는 익절이 아니겠죠. 청산을 대거 할 것인가, 아니면 안 되지, 700억으로 무슨 어림도 없지, 다시 때려내면서 손익분기 아래로 다시 향해 갈 것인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 그렇지만 어쨌든 700억의 수익 실현을 12월물 선물에서만 단독으로 진행했다라는 점은 일단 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용잔고가 최고점 대비 1조 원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뭐 신용잔고가 계속 버틴다 버틴다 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이번 연휴 끝나고 3일 정도 보니까 좀 줄어들고 있어요. 신용잔고가 그래도 1조 원 이상 최고 대비 줄어들어서 반응이 나오고 있다. 지금 요즘 아침마다 보면은 반대매매 주문으로 8시 40분 보면은 새파랗게 하한가 주문이 대량으로 걸려 있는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반대매매 주문이죠. 그래서 연초에 최저 수준인 이제 16조 원대 초반까지 향해 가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뭐 지금 그때와 주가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니까. 근데 적어도 18조 원대 추세적으로 지난번에 만들었던 여기 5월 달에 만들었던 요 지점과 3월 달에 만들었던 요 지점이 겹치는 요 지점 18조 원대까지는 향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그 다음에 말씀드릴 하락 종료 관점이 아니라 하락 아직 끝나지 않았다 관점에 포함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신용잔고가 그래도 나름 괜찮게 줄어들었다라는 점은 하락이 종료될 수 있음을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그다음에 중립적인 관점, 이제 7월처럼 태세 전환이 나오느냐. 이제 태세 전환, 여기 제가 그때 태세 전환이라는 표현을 썼죠. 이때 상승했다가 급락 4일 만들었다가 갑자기 외국인들이 선물을 대량으로 매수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태세 전환이 나올 경우 아직 누적 매도량을 다 소화하지 못하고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죠. 자, 이렇게 땡겼어요. 예를 들어서 이때 아무리 매수가 많다고 해도 기존의 매도량 지금 2조 5천억이 넘습니다. 이거를 다 커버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기가 아직 많이 남았는걸요. 12월물까지는, 12월물 만기까지. 그리고 롤오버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아직 많이 남은 시점에서 일단 일시적으로 반등을 허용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11월 1일에 있을 FOMC 첫 번째로 막히겠죠. 그 다음에 연말에 12월, 지금 금리 인상을 11월에 하냐, 11월에 안 한다면은 12월에 하냐, 요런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시장은 신경을 쓰고 부담을 가진 불확실성을 계속 안고 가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11월 혹은 12월 연말에 FOMC를 앞두고 다시 한번 재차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대주주 양도세 회피 등 이슈까지도 같이 겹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개운하게 이번에 매도가 외국인들의 매도가 정리되지 않고 단기 반등을 보일 경우는 조심하셔야 된다 정도의 관점. 그 다음에 반등은 있더라도 뭐 본격 상승이 아직이라는 관점, 다 비슷한 관점에 다 이어져 있는 거야. 같은 이제 어쨌든 현상이 그런 상황이니까요. 2번이나 3번이나 비슷합니다. 반등은 있다고 하더라도 본격 상승은 아직이다라는 관점. 반등이 있을 수가 있겠죠. 나스닥도 뭐 어느 정도 좀 더 올라온다면은 우리도 가만히 있기는 좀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중화권 증시, 홍콩도 하락을 멈추고 살짝 돌아섰죠 먼저. 그런 상황, 글로벌 증시에 뭐 어느 정도는 추종하면서 우리도 반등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은 되니까, 그래서 반등이 나와도 본격 상승은 아직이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2번이랑 뭐 같이 이어지는 건데, 신용담보 비율이 상당히 아슬아슬한 계좌가 쌓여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반대매매가 나오고 있지만 신용담보 비율을 전체 계좌 140에서 150, 160 언더로 가지고 있는 계좌 정말 많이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 다 그 증권사들이 다 파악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거 다 쏟아낼 때까지 시장은 굳이 올리지 않을 가능성 높습니다. 올라가면 일단 그런 것들을 살려주는 거죠. 내려가서 조금이라도 더 내려가면 계속 그게 물량으로 나올 거예요. 그 물량을 욕심을 내서라도 아마 쉽게 올리지는 않을 거다라는 상황. 그래서 23년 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거죠. 23년 초 16조 원대까지는 아니더라도 18조 원 추세를 고려할 때 18조 원대까지는 진입해야 저점 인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현재는 이제 19조 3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1조 원 정도 더 떨어져야 반응이 나올 수 있다 정도.
그 다음에 아무리 현재까지 외국인들이 12월물에서 700억 이상 수익 실현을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죠. 현재 남아있는 선물 매도가 2조 5천억을 넘습니다. 아직도. 그래서 누적 매도량, 물론 이건 단가가 낮은 편이에요. 기존에 단가가 높았던 것들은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내려오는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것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후 내려오는 동안에 위에서 매도한 거 청산해가지고 익절해가지고 700억을 벌어들인 거거든요. 이 700억 대부분 개인들 돈입니다. 75%가 개인들 돈이에요. 개인들이 외국인한테 수익 실현하도록 돈을 내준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개인들은 그만큼 손실을 기록했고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대부분 단가가 낮은 상태이므로 절반 이상 줄어들기 전까지는 외국인 입장에서 끌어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서 외국인 BEP 322.5, 이건 좀 바뀌겠죠. 중간중간에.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322.5 이상으로는 외국인들이 손실에 들어가는데 굳이 지금까지 2조 5천억 잡아놓고 손실로 그냥 과연 그냥 유지시킬까? 일시적으로 가더라도 다시 내리는 게 그들한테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완전히 전환되기 전까지는, 혹은 절반 이상 덮어내기 전까지. 절반 정도 덮어내면 그때부터 스위칭하는 게 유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2조 5천억의 절반 정도의 선물 환매수가 나오는지를 꼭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조 원대 넘어가야겠죠? 1조 2, 3천억 정도 최소 그 정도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봐야 돼요. 지금은 그런 게 없습니다. 아무리 분할해서 천천히 수익 실현을 한다고 한들 외국인들의 절대 수치인 환매 수량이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620억. 그래서 1조 원대 매수를 기다리거나 한 3, 4천억씩 한 3, 4일 정도 기다리거나 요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 그래서 끌어올릴 이유가 없는 외국인들의 입장. 그 다음에 이미 현물 매도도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이미 외국인들의 누적 현물 매도 너무 많이 쌓여 있고 여기서 승부를 보려면 다 덮어내야겠죠. 그 다음에 최근 금융투자가 이제 현물 매수를 좀 해줬는데 금융투자는 이걸 많이 오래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바로 차익 거래를 위해서 매도 폭탄의 물량, 매도 물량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 부담스럽고요. 그러니까 금융투자가 현물을 많이 샀다면 그거는 이제 팔기 위해서 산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금융투자는 차익 거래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다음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가 상당히 누적이 돼 있다라는 거. 이제 프로그램도 코스피를 계속 파는 쪽으로만 힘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것도 체크해야 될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개인들의 옵션 풋매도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는 얼마 전까지 되게 크게 이슈가 됐던 이제 위탁 매매, 위탁 거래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 뭐 그게 어느 정도 잡혔다고 하더라도 아직도 개인들의 풋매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콜매도도 마찬가지, 옵션 양매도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풋 쪽으로 옵션을 매도를 많이 누적시킨 경우 상당히 하락에 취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개인들의 옵션 풋매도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312.5 이하로 쫙 깔려 있어요. 이런 상태. 반대로 외국인들은 그 자리를 옵션 매수 베팅, 풋옵션 매수 베팅을 해놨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크게 하락하면은 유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개인들의 이 눈먼 돈을 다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개인들의 옵션 풋매도 누적량 정리가 어느 정도 되기 전까지도 아직도 불안한 상태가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근데 이거는 10월물이 끝나면 사라지는데 11월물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봐야 된다. 요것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0월물 다음 주 목요일에 끝나고 11월물로 넘어가도 개인들의 똑같은 포지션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 생각보다 반등이 짧거나 아니면 하락이 빠르게 강하게 빠르게 또 한 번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경 쓸 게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나스닥 등 글로벌 증시의 흐름에 의해 반등 구간이 연출될 수는 있겠죠. 뭐 반등 없이 하락만 하겠습니까? 그래서 뭐 반등 구간이 있을 수는 있으나 우리 수급이 외국인들의 현선물 대량 익절이 추가적으로 강하게 나오면서 기존 매도를 덮는 등 완전히 뒤집어지지 않는 이상 완전히 종료되었다고 판단하기엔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반등 힘이 강하다면 최대 하락폭인 절반 수준까지는 우리가 튕겨져 올라갈 수 있는 것도 고려를 해야겠죠. 대략 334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33이나 이제 318, 야간을 최저점으로 따진다면은 15포인트인 334고요. 그 다음에 야간 빼고 주간에서만 본다면 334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라인까지는 일단 염두를 해두되 추세가 형성이 되지는 않을 테니까 추세가 형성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될 때까지는 좀 더 좀 확인할 것이 많다. 요 정도로 우리는 시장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변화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신 분들께 구독자 톡방에 올려드리거나 그다음에 더 빠르게는 당연히 정회원 분들께 먼저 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께도 핵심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쉬지 않고 매일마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이신 분들 구독만 하시면 이제 구독 캡처한 것만 보내주시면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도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들어오셔서 좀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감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음 주 거래하면서 상황 보면서 또 추가 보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화요일 아침 8시 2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